오늘은 그 인간과 신이 이제 같이 이제 걸어가고 있는 장면을 설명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자기 일생을 잘 살고 신과 함께 해변을 걸어갑니다. 그래서 그 신이 얘야, 뒤를 돌아봐서 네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돌아보니까 아무런 자국이 없는데 두 줄이 자국이 내가 걸어온 길과 신이 함께 나와 함께 걸어온 자국이 두 줄로 쫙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나와 함께 늘 함께 해주신 신께 감사드립니다. 근데 쭉 보니까 중간에 끊어져 있는 거예요. 중간에 빈 구간이 있어. 두 사람 발자국이 오다가 한 사람 발자국만 있는 거예요. 그래 이 사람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굉장히 힘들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 막 모든 것을 부정하고 뭐 이럴 때도 있고. 그 신께 물었죠. 신이시여, 어떻게 저와 동행하지 않은 구간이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신이 그윽한 눈길로 나는 너를 떠난 적이 없느니라. 이 사람이 이제 생각했죠. 멈칫 이제 하면서 신이시여, 죄송합니다. 제가 이 세상과 짝지어서 막 살다가 그 신을 저버린 적이, 제 가슴에서 멀리한 적이 있었습니다. May God forgive me. 이제 신이여 용서해 주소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신을 이제 우리가 그런 기도문을 할 때는 신이여 도와주소서 할 때는 May God help me 이렇게 얘기하죠. May God forgive me. 용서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신이 또 그윽한 눈길로 너도 나를 떠난 적이 없느니라 그래요. 이 사람이 이상하죠. 근데 발자국이 한 사람 발자국밖에 없는데요. 그러니까 그 구간은 네가 힘들어했을 때 내가 너를 안고 걸어온 구간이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예요. 여러분, 신은 여러분을 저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느끼지 못하고 있을 뿐이죠. 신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신은 여러분과 늘 함께 있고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